번째, 예림의집 사역 소개입니다. 첫째, 온라인 선교 사역이 있습니다. 먼저 다음 카페 예림의 집입니다. 다음 카페 예림의 집에 회원 가입하시면 그 순간부터 저의 예림의 집 사역에 동참하게 되는데요. 현재 회원수가 1200여 명으로 이들이 잠정 후원자가 돼서 기도 후원, 물질 후원, 재능 기부 등을 하게 됩니다. 오해하지 마실 것은 강제로 후원을 하게 되는 게 아니고요. 아마 성령님께서 여러분이 카페에 동참하시고 글을 읽어주시는 동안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필요한 곳에 연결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카페를 매개로 해서 서로의 비전과 기도 제목을 나누고 힘을 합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 갑니다. 저의 사역에 동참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다음 검색창에 예림의 집을 치시면 맨 상단에 저희 카페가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고 가입하시면 예림의 집 회원이 되십니다. 두 번째로 다음과 네이버 블로그의 예림의 집입니다. 다음과 네이버 블로그 예림의 집은 따로 회원 가입을 할 필요 없이 언제 어디서나 방문하여 필요한 정보와 신앙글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 앞에 소개한 예림의 집 카페와의 차이점은 예림의 집 카페는 회원이 돼서 약간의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자신의 그런 섬김을 한다면 이 블로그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언제든지 들어와서 가입하지 않고도 글을 읽고 복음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블로그입니다. 저는 다음 커뮤니티 공식 파워 블로그로 활동 중이며 현재 76만 여 건이 넘는 방문자 수, 더 올라갔겠죠. 80만 건으로 올라간 것 같은데 연동 기록 중이고요. 다음 카페 예림의 집과 연동돼서 하루에 평균 20개 이상의 정보가 업로드돼서 현재 3만 한 2천여 편의 글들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페이스북 활동인데요. 물론 저의 이름 김정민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요즘 활성화되어 있는 페이스북 활동을 통하여 온라인 선교의 지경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의 이름을 치시고 친구 초대해 주시면 그리고 팔로우 해 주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약 4,800명이 팔로워했기 때문에 공간은 한 20명 정도 한 200명 정도 좀 안 되게 그렇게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22개의 그룹을 만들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친구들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며 선교 동원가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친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있는 유튜브 방송 예림의집 TV입니다. 복음 전파와 영적 무장의 방편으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일을 방송하며 새벽 기도회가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전 5시에 실시간으로 방송되고요. 그 다음에 예림의 집 이야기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5시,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 본 방송이 토요일 오후 5시 이렇게 실시간으로 방송되고, 여기서 플러스로 주일날 오전에 드렸던 예배가 녹화되어서 주일날 오후쯤에 업로드 됩니다. 그 외에도 설교나 성경공부 등 복음 전파에 관련된 영상들을 업로드할 예정에 있사오니 많이 오셔서 좋아요 또는 구독을 부탁드리고, 이 방송이 좋다면 다른 이들에게도 유튜브 방송 예림의 집 TV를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두 번째로 가장 중심이 되는 사역인데요. 선교사 개척교회 후원 사역입니다. 이 사역은 찬양 사역을 하던 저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셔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게 하신 그러한 사역입니다. 선교사님들과 개척교회를 바르게 후원하기 위해서는 제가 먼저 선교사와 교회 개척 사역에 헌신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림의 집 카페 회원들을 포함한 그동안 주님께서 서로 연결해 주신 후원자 150여 명이 함께 감당하는 사역입니다. 첫 번째 기도 후원 사역은 주께서 연결해 주신 선교사님이나 개척교회를 위해 40명의 기도 용사를 세우는 사역입니다. 제1호 필리핀의 김성재 선교사님과 서울 상도동 주님의 교회를 필두로 해서 현재 20명의 선교사님과 17개의 개척교회를 기도로 후원하고 있고 그 지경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물질 후원 사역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기도 후원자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자원하는 마음을 주신 분들이 물질 후원을 하게 됩니다. 재정 후원은 선교사님과 개척교회 목회자 가정의 기초생활비를 우선적으로 지원하도록 원칙을 세웠습니다. 물품 후원은 선교사나 교회 개척에 필요한 다양한 물품들을 자원하여 후원하게 됩니다. 특히 도서 후원은 성경책, 신앙도서, 아이들 학습 도서 등 작은 도서관을 만들 수 있도록 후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재능기부 사역은 주님께서 주신 모든 달란트를 활용하여 선교와 교회 개척을 지원하는 사역입니다. 예를 들어 선교 지원팀, 여름 성경학교 진행팀, 찬양팀, 자원봉사단 등이 있습니다. 모든 재능기부 사역은 자비량을 원칙으로 합니다. 특히 전도지원팀을 양성하여 개척교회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 사역을 통하여 새로운 선교사들과 교회 개척자들이 세워질 것입니다. 선교지나 개척 현장에서 필요한 프로젝트 그룹을 조직하여 지원합니다. 이 사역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잠시 멈추어진 사역이고 코로나19가 해결되면 점점 더 발전시킬 그러한 사역입니다. 크게 셋째, 찬양사역과 찬양집회 사역입니다. 이 사역은 제가 약 30년간 해오던 찬양사역의 일환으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찬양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특별히 부여하신 사역입니다. 아직도 찬양에 대한 무지와 편견으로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제가 경험한 찬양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나누는 사역입니다. 전국교회, 신학교, 수련회, 대학 동아리, 중고등학교 특별활동, 기도원 등 부르는 곳은 어디든 달려갑니다. 3개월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 언제 어디든 달려갑니다. 이것도 역시 코로나19로 인해서 잠시 멈추어져 있는 사역인데요. 속히 사역이 재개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을 위한 찬양 지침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이 2018년 11월에 발간되었습니다. 저는 비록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을 만나지만 찬송은 너무나 소중하기에 글로써 여러분들의 곁에서 지침이 되어드리려고 만든 것입니다. 찬송에 대한 저의 지난 30년간의 찬양 사역의 총결산의 책입니다. 본 책의 내용은 앞서 설명한 다음 카페 예림의 집과 블로그 예림의 집, 그리고 그 다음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미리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역을 소개하느라 조금 길었는데요. 다음 주서부터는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 이 책을 기본으로 해서 짧게 짧게 세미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